네, 안녕하세요. 집도 쇼핑하듯 간단하게 다양한 신축 분양 정보를 정확하게 전달드리는 집쇼핑의 오과장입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은요, 인천시 제물포역 1호선 제물포역과 초역세권인 현장이고요. 대단지 아파트인데요. 제 뒤편으로 보이는 아파트인데 외관이 정말 멋져서 외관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총 4개 동에 20층 건물 293세대인 현장입니다. 네, 대단지 아파트의 초역세권 현장이라고 하면 분양가가 굉장히 궁금하실 것 같아요. 분양 금액은 2억대부터 지금 현재 시작을 하고 있고요. 타입별로 굉장히 다양한 타입이 있기 때문에 원하시는 타입으로 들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대단지 아파트이기 때문에 커뮤니티 시설, 그리고 안에 내부의 상가, 그리고 노인정도 아파트 단지 내에 있고요. 그리고 또 지하 3층까지 지하 주차장으로 100% 자주식 주차 가능한 점도 굉장히 또 좋은 것 같습니다. 주변 인프라로는요, 홈플러스까지는 차량으로 5분에서 10분 정도 거리, 그리고 인하대학교 제물포 캠퍼스까지도 5분에서 10분 거리에 굉장히 인접해 있기 때문에 또 굉장히 좋고요. 1호선 지하철역과 가깝기 때문에 1호선은 저희가 지상철이잖아요. 전철이라고 하죠. 소음 부분에서 걱정하실 부분도 있을 것 같은데 신축 아파트이기 때문에 지하철 소음은 크게 들리지는 않고요. 그리고 이것도 5년에서 10년 내에는 지하로 공사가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상은 전부 공원으로 조성이 된다고 해요. 이것도 굉장히 큰 호재라는 생각이 듭니다. 추가적으로 분양가의 80% 입금하시면 바로 입주하실 수 있고요. 20%는 1년 내에 입금을 하시게 되면 된다고 합니다. 그 부분도 당장 자금을 구해야 되는 분들이 좀 부담스럽다는 분들한테도 굉장히 좋은 점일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내부로 이동해서 내부 구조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내부 전실로 이동해서 추가적으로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설명에 앞서서 제가 준공 청소는 되어 있고 입주 청소는 별도로 안 돼 있는 현장이다 보니까 신발을 신고 들어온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전실로 이동했는데요. 66타입 전실은 이렇게 생겼고요. 저희가 다른 타입 영상들은 별도로 촬영을 해서 저희 채널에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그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선 66타입 전실 소개해드리자면 신발장 총 5칸으로 되어 있고요. 키 큰 장, 중간은 거울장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옷매무새 확인하시고 외출하시기 좋을 것 같습니다. 하부 띄움 시공 들어가 있고요. 바닥은 포세린 타일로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중문이 따로 옵션으로 들어가지는 않기 때문에 따로 별도로 설치하시면 좋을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듭니다. 거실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거실로 이동했는데요. 거실에서 가장 먼저 보이는 게 앞에 전망일 것 같아요. 전망은 현재 남서향으로 되어 있고요. 층수가 4층인데 밑에 층고가 높기 때문에 6층 높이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앞쪽으로 보이는 이제 지상 전철이죠. 1호선 전철은 앞으로 향후 5년에서 10년 내로 지하로 내려간다고 해요. 지상은 그리고 공원으로 조성이 된다고 합니다. 그 부분이 또 굉장히 좋은 호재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시 안으로 들어와서 거실 폭은 3.4m 크기로 되어 있고요. 지금 제가 서 있는 오른쪽 편에 TV를 놓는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는데 포세린 타일로 시공이 들어가 있고 중간에 벽걸이 TV 활용하실 수 있게 기본 옵션이 제공된다는 점도 좋고요. 이제 조금 더 이동해서 터치 패널이 별도로 기본 옵션으로 제공이 되는데요. 누가 방문했는지 뭐 이런 영상도 남아 있고요. 아니면 세대 간의 메시지, 통화하시기 불편하면 메시지로 연락하실 수 있게끔 또 이런 장치가 되어 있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그날그날 온도도 기본적으로 확인하실 수 있고요. 난방 조절은 밑에 조절할 수 있는 스위치가 조명 스위치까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반대편으로 이동하게 되면요. 소파 놓는 공간이 좀 길쭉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5인용 소파 놓으실 수 있는 공간 마련이 되어 있고요. 그 옆에 약간의 공간이 있기 때문에 스탠드 놓으실 수 있습니다. 네, 그런 정도로 넉넉하게 들어가 있고요. 지금 상단에는 우물형 천장으로 되어 있고 LED 이제 등이 들어가 있는데요. 이런 것도 기본 옵션. 저희가 시스템 에어컨 큼직하게 들어가 있는 것도 기본 옵션입니다. 이제 사실은 신축 브랜드 아파트 들어가실 때는 에어컨 대수를 사실 골라서 들어가시고 옵션에 추가를 하실 텐데, 제가 오늘 소개해드리는 현장은 방마다 에어컨이 기본 제공이 됩니다. 그 부분이 굉장히 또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주방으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주방으로 이동했는데요. 가장 먼저 보이는 부분, 거실 주방 형태가 11자 형태로 되어 있고요. 제 앞에 보이는 것이 조리대로 쓰시기 좋게 되어 있습니다. 식탁으로 쓰시기에는 약간 높기 때문에요. 식탁 별도로 놓으시면 앞쪽에 일자로 제가 이렇게 놓으셔도 좋을 것 같고요. 아니시면 지금 팬트리가 보이는데 팬트리 옆에다가 11자 형태로 놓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팬트리 보신 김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식자재 보관하실 수 있는 공간 기본 옵션으로 제공이 된다는 점. 그래서 보관하시기 수납 공간이 굉장히 넉넉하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반대편은 냉장고, 양문형 냉장고로 총 2대가 들어갈 수 있게끔 마련이 되어 있고요. 그래서 한쪽은 냉장고 큰 걸로 놓으시고 한쪽은 뭐 김치 냉장고 놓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동을 해서 이제 밥솥이라든지 전자레인지 아니면 정수기 놓으실 수 있는 공간이 되어 있고요. 3구 가스레인지 기본 옵션으로 제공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싱크볼 큼직하게 들어가 있고 주방 창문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후드가 있어도 주방창이 있으면 음식 환기에, 음식물 냄새 환기에 훨씬 더 좋은 점 알고 계시죠? 그래서 거실과 맞풍치는 구조로 되어 있는 점도 굉장히 좋습니다. 좀 또 하나 특이한 점이 별도의 디스플레이가 장착이 되어 있어서 이게 돌아가게끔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음식 준비하시면서 이걸 어디다 쓰나 사실 봤는데 TV 채널이 바로 나오고요. 그리고 방문하신 분이 있으면은 바로 확인하실 수 있게끔 영상이 딱 출력이 되는 게 또 굉장히 좋습니다. 설명을 안 드린 부분이 싱크볼 밑에 이제 절수 패드가 별도로 마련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발로 밟으면서 물 조절을 하실 수 있게끔, 절수할 수 있게끔 이제 옵션이 제공이 됩니다. 그리고 주방 안쪽에는 세탁실로 활용하시기 좋을 것 같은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기존의 보일러실로 되어 있는데 워시타워 놓을 수 있는 공간 되어 있고 수도관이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또 활용하시기 나름으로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이제 안방으로 이동해 보도록 할게요. 네, 안방으로 이동했습니다. 안방 크기는 3.1m, 한 3m 크기 정도 되는 그런 규모의 안방이고요. 그래서 큰 침대 놓고 하면은 사실 별도의 공간이 큼직하게 남진 않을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현장은 방이 총 4개거든요. 그래서 방도 있고 다른 방들도 쓰임새가 굉장히 좋아서 안방은 딱 침실로만 활용하시면 더욱더 좋을 것 같습니다. 안방에는 베란다가 연결이 되어 있어서 베란다에서 이제 반려견 키우시는 분들은 강아지 목욕시키고, 아니면 이제 화분 키우시는 분들은 화분 이쪽에 키우시면 또 좋을 것 같은 그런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안방 욕실 한번 보여드릴 텐데요. 그 전에 안방 욕실 들어가기 입구에 이제 화장대가 마련이 되어 있고요. 그래서 거울과 밑에 수납 공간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반대편에는 붙박이장이 설치가 기본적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자주 입으시는 옷이나 아니면 잠옷 넣으시면 또 좋을 것 같아요. 출근하셨다가 잠옷으로 딱 갈아입기 좋게끔 작은 붙박이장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네, 안방 욕실인데요. 크기는 딱 보조용으로 활용하시기 좋은 아담한 사이즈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네, 그 다음은 이제 방을 좀 보여드릴 텐데요. 방 보여드리기 전에 저희가 입구에 일괄소등 버튼이 보통 기본적으로 제공이 되는데, 일괄소등 버튼과 더불어서 가스 열고 갔나 하시고 깜빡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 가스 차단하는 버튼, 그리고 엘리베이터 호출하는 버튼이 제공이 되어 있습니다. 기본 옵션입니다. 네. 두 번째 방으로 이동하겠습니다.
두 번째 방, 2.6m, 3m 크기로 되어 있는 약간 직사각 형태의 그런 방이고요. 시스템 에어컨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기본 옵션으로 제공이 됩니다. 그리고 거실과 마찬가지로 포베이 현장이기 때문에 전체가 남서향을 바라보고 있어서 채광이 굉장히 좋습니다. 창문이 길쭉하게 들어가 있어서 채광이 더욱더 유리한 점 좋은 것 같고요. 네, 그 다음은 다음 방으로 이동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가 이제 세 번째 방인데요. 사실 여기가 안방만큼 크기가 돼요. 그래서 현재 크기가 3m, 3.1m 정도 크기가 되는 굉장히 큼직한 방인데요. 마찬가지로 채광 좋은 남서향 바라보고 있는 그런 방이고요. 시스템 에어컨 말씀드린 것처럼 기본 옵션으로 제공됩니다. 제가 설명 안 드린 부분이 저희가 각 방 온도 조절기가 전체 방에 다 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온도를 방마다 쓰는 방 안 쓰는 방에서 조절하시면 난방비 아끼시는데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은 메인 욕실인데요. 메인 욕실은 전실과 가장 붙어 있기 때문에 외출하셨다가 들어오셨다가 하실 때 손발 닦고 하시기 좋은 위치에 되어 있습니다. 샤워부스가 되어 있는 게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네, 그 다음은 이제 마지막 방인데요. 방 크기가 작고 창문이 없기 때문에 저는 드레스룸으로 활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햇빛을 받으면 의류가 상하기 때문에 드레스룸으로 딱 활용하기 좋은 그런 크기의 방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제 마무리해야죠. 저희 오늘 보신 현장 어떠셨나요? 오늘 보신 현장 딱 세 가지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첫 번째는요, 선분양을 채택을 했다가 후분양으로 변환을 해가지고 그나마 잔여세대가 남아있는 굉장히 알짜배기 현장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네, 두 번째는 호재가 굉장히 많습니다. 역과 가까운 것도 집값에 크게 영향을 주는 부분이죠. 제물포역과 초역세권 인점, 지상철이기 때문에 꺼려하는 분들이 있으실 텐데 지상철이 이제 5년에서 10년 내로는 지하로 조성이 되고 앞에는 공원으로 조성이 된다는 점이 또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요, 금액이겠죠. 그래서 잔여 세대가 많이 남지 않았는데 금액은 2억대부터 현재 있습니다. 타입별로 차이는 있고요. 그래서 잔여 세대가 많지 않기 때문에 조금 빨리 나오셔서 집을 보시면 더욱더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보신 현장 문의사항 있으시면 상단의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자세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집쇼핑의 오과장이었고요. 다음에도 더 좋은 현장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